안녕하세요. 서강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하늬가람입니다.
서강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하늬가람입니다.
서강대학교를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서강대학교 캠퍼스에는 학생들의 생활과 수업을 위한 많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멋진 외관은 물론 각각의 의미와 특성들을 지니고 있는데요.
영상을 통해 각 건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정문에 위치한 알바트로스 탑입니다. 알바트로스는 서강대학교를 대표하는 전설 속의 새로 가장 높이 멀리 나는 새입니다.
탑 중간에 새겨진 Obedire Veritati는 라틴어로 진리에 순종하라라는 서강대학교의 교훈입니다.
아래에는 교표와 그대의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의 자랑이어라 라는 슬로건이 새겨져 있습니다.
토마스 모어관은 행정고시, 언론고시 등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통합학습동입니다.
이곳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개인 열람실, 그룹 스터디실, 샤워실 등 각종 시설과 학습에 필요한 제반 비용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토마스 모어관에서 조금 올라오면 두 개의 경영관이 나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물은 마테오관입니다.
마테오관은 경영학과 학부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곳으로 은행원과 장부 기재자들의 수호 성인으로 알려진 마테오 성인을 기념하여 명명되었습니다.
9층의 리셉션홀은 국제회의를 개최할 수 있을 만큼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금호아시아나 바오로 경영관입니다. 조모임이 많은 경영학 전공의 특성상 건물 1층에는 라운지와 카페가 있습니다. 이 건물은 삼성 가브리엘관으로 지식융합미디어학부와 영상대학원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전한 대천사 가브리엘의 이름을 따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 미디어 전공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 전면의 유리는 언론, 소통의 투명성을 보여줍니다. 내부에는 스튜디오, 라디오 부스가 있으며 영상 촬영을 위한 다양한 기자재를 빌릴 수도 있습니다.
메리홀은 국내 최초 대학 내 공연장이며 수납식 가변형 공연장입니다. 소극장과 대극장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공간을 자유롭게 변형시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십니다. 아이유, 악동뮤지션, 에픽하이, 린 등 유명 가수들이 이곳에서 콘서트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곳은 성 이냐시오관입니다. 서강대학교는 가톨릭 신앙을 따르는 학교인 만큼 교내에 성당과 교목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학생생활상담연구소가 있는데요.
서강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무료 혹은 저렴한 가격으로 심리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60년 4월 18일 서강대학교 개교 당시부터 있던 건물인 본관에는 각종 행정부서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관은 우리나라 현대 건축의 기원을 상징하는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 2017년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학교 경치가 한눈에 보이는 엠마오관 옥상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자연과학부와 공학부가 사용하는 건물들을 차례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유리창이 많은 건물은 릿지 과학관입니다. 대부분 실험실, 연구실로 사용되고 있으며 실험 시 위험 상황에 대비해 비상 샤워시설, 눈 세척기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건물은 공학부 수업이 주로 열리는 아담잘관입니다. 이곳의 정보통신원에서는 각종 기자재 및 프로그램을 대여해줍니다.
왼쪽에서 두 번째 건물은 릿지 별관입니다.
릿지 별관에서는 수학 전공 수업이 주로 열리며 ROTC 생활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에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 건물은 포스코 프란치스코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인공광합성 연구와 바이오 로봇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약 130만 권의 책을 보유하고 있는 로욜라 도서관에 들어가 볼 건데요.
로욜라 도서관은 1관부터 3관까지 있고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로욜라 도서관에서는 학생을 비롯한 서강대학교 구성원들이 이용하고자 하는 도서를 구입해주는 희망자료 신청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다산관입니다. 이름에 있는 다산은 조선 후기 실학자이자 사회과학자인 정약용 선생님의 호에서 따온 것입니다.
주로 사회과학부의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한국건축문화대상에서 입선했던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곤자가 국제학사에는 약 900여 명의 사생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 중 무려 300여 명이 외국인 교환학생이라고 합니다. 신청을 통해 외국인 교환학생과 룸메이트로 생활할 수도 있습니다. 맞은편 곤자가 플라자에는 편의점, 카페, 식당 등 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데이아르관은 산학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산학관으로 정부 및 각종 기업이 진행하는 프로젝트 연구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하상관은 국제인문학부 학생들이 많은 전공 수업을 듣는 건물이며 중핵 필수 교양 수업들도 다수 열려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건물입니다.
건물 1층과 4층에는 열람실, 랩실, 멀티미디어실, 휴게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곤자가 플라자 위에는 최양업관과 하비에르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건물은 법학전문대학원이 있으며 주로 글로벌 한국학 전공과 Art and Technology 전공 수업이 열리는 곳입니다.
건물 내 Immersive Hall에서는 최신 장비의 빔 프로젝터가 있을 뿐만 아니라 벽과 바닥 모두를 화면으로 사용 가능한데요. 이를 활용한 촬영, 상영, 전시 및 수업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최양업관 내에는 글쓰기 센터가 있는데요. 서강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다양한 언어로 쓰인 어떤 종류의 글이든지 무료로 첨삭받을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은 엠마오관입니다. 서강대학교에는 300개가 넘는 동아리가 존재하며 70여 개의 중앙 동아리방이 모여있는 건물이 바로 이곳입니다.
동아리 활동 편의를 위해 화장실에 샤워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동아리를 위한 공연시설인 스티브 킴 아트홀도 엠마오관에 있습니다.
후문에서 남문으로 향하는 사잇길에는 게페르트 남덕우 경제관과 김대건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대건관은 한국 카톨릭 최초 신부이신 김대건 신부님의 이름을 딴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주로 교양 강의와 이공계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페르트 남덕우 경제관은 2017년에 완공되었습니다.
설립자인 테오도르 게페르트 신부님과 한국의 경제성장에 큰 도움을 준 서강학파 수장이신 경제학과 남덕우 교수님의 이름을 딴 건물입니다. 현재 경제학과 건물로 쓰이고 있으며 건물 4층에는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인 경제학 카페가 있습니다.
이 건물은 체육관입니다.
체육관에는 헬스장, 탁구장, 실내 암벽 등반 등 서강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입학식과 졸업식을 진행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베르크만스 우정원은 학생 복지를 위한 건물로 보건실, 휴게실, 학생식당 및 우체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늬가람과 함께한 캠퍼스 투어 어떠셨나요?
서강대학교 캠퍼스의 아름다움이 영상에 잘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캠퍼스 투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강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하늬가람이었습니다.